이제 막 성인이 된 2005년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바이올리니스트 데니고입니다.
소리꾼 유태평양입니다.
소리꾼 김준수입니다.
국립발레단장 강수진입니다.
가수 겸 뮤지컬 배우 김준수입니다. 성년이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아마 지금이 인생에서 가장 설레고 행복한 순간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설레는 청춘을 만끽할 준비가 되셨나요?
되셨나요?
청춘의 봄을 활짝 피어나게 만들어줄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집중!
바로 올해 처음 시작하는
청년문화예술패스.
부담 없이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도록
1인당 최대 15만 원 문화비를 지원드리는데요.
3월 28일부터 11월 30일까지 발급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번 사업은 특별히 전국의 2005년생에게만 지원하는데요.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청춘에게 주는 선물이에요.
발급 신청은 티켓 예매 사이트에서 가능합니다.
공연 보기 전 발급은 필수죠.
어디 살든
소득이 얼마든
2005년생이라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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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입니다.
대신 지역별로 인원수가 정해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마감되기 전에 서두르셔야 합니다.
청년문화예술 패스로는
공연과 전시만 볼 수 있다는 건데요.
저는 대한민국의 예술인으로서
여러분들이 클래식
발레, 공연 전시를 최대한
국악 등
많이 경험해 보는 걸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강추천!
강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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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어렸을 때부터 판소리를 많이 접해봤는데요. 그때 이 판소리 공연들을 보면서 느꼈던 그 감동을 지금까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 국립창극단의 공연을 보고 이 소리의 울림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는데요.
처음 뮤지컬이란 장르를 시작을 했을 때 배우로서 임했지만 그때 느꼈던 그런 감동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은 관객분들과 다르지 않게 감동을 느꼈었고 지금도 그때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6살 때 처음으로 현악기를 들었습니다. 활이 줄 만나는 순간, 그 감동의 순간이 아직도 기억나요. 저도 그걸 여러분들이 느꼈으면 합니다.
한국의 고유한 아름다움과 전통을 자랑하는 국악!
우아한 몸짓으로 낭만을 표현하는 발레.
화려한 퍼포먼스가 가득한 환상의 세계로 인도하는 뮤지컬.
아름다운 선율에 시대의 문화와 역사를 담고 있는 클래식, 그 외 연극, 뮤지컬, 오페라, 무용, 전시까지.
아, 출구 없는 매력이 이런 거구나 하고 느끼실 겁니다.
평소에 연극이나 국악, 클래식 공연, 전시를 즐기고 싶었던
우리 청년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기회가 없겠죠? 저 김준수도
유태평양도
김준수도
국립발레단도
데니구도 시간을 내서 공연장을 찾아주신 여러분,
좋은 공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국립창극단 공연에서
전국 뮤지컬 공연장에서
예술의 전당에서
전국의 클래식 공연장에서
여러분들 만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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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만나요.
우리 빨리빨리 만나요.
2005년생 여러분들.
청년문화예술패스로.
청춘의 한 페이지를.
빛내보세요. 우리 빨리 봐요.